이 새벽에 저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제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 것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네, 지난주 출장과 또 장례로 인해서 제가 며칠 동안 새벽 묵상 자리에서 서지 못하다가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이제 뵙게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가운데 하나님 은총이 가득하기를 원하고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듣고 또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말씀하시는 주님의 영광이 또 오늘 말씀의 본문에서 등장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기자는 참으로 신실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또 드러냅니다. 일 장부터 시작되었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서 과연 어떤 위치를 갖고 있는지, 그분의 특별함이 무엇인지 신구약 전체를 관통하면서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합니다. 자, 본문의 말씀은 구약의 장막 그리고 제사장, 율법을 예수 그리스도와 비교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장막을 짓게 하시죠. 그리고 제사장을 세우셨고 또한 율법을 주셔서 장막에서 또 제사장이 또 백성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셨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믿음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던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구원이죠. 그 관계가 구원인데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편으로서 주신 것이 바로 장막이고 제사장이고 율법이었던 것입니다. 하늘의 하나님은 장막에 임해 주셨고 그곳에서 백성들을 맞이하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죄를 지어서 주님 앞에 설 수 없게 될 때마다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를 올려드렸습니다. 장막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이처럼 만나는 자리였고 제사장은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교제하게 하는 그 매개 역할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장막, 제사장, 율법을 주셨던 것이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이 율법은 이처럼 선하고 좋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연약해서 그 율법에 신실하게 반응하지 못했던 것이 문제였죠. 결국 이스라엘은 둘로 나뉩니다. 그리고 나뉜 두 개 나라 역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맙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법, 율법, 언약 앞에 신실하게 살아내지 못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한 율법이 이스라엘을 능히 살려내지 못했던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었지만 이스라엘에게는 그걸 지키고 누릴 능력, 참된 능력이 없었던 것이 문제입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하고 말았을 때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이때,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넘어졌을 그때에 어떻게 행하시는가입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때 무엇을 하십니까? 진짜를 보내주십니다.
어, 표현이 좀 다소 투박한 것을 이해해 주십시오. 그런데 이 표현이 가장 와닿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진짜를 보내주십니다. 이전에 허락하신 성막과 제사장과 율법이 가짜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다만 이전의 것은 진짜에 대한 그림자였다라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죠. 자, 오늘 말씀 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산은 무엇입니까? 시내산이죠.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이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고 어떻게 성막을 지을지 그 그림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림자가 있을 수 있는 것은 뭐가 있기 때문입니까? 실제가 있기 때문이죠. 나무라는 실제가 있어야 나무 그림자가 있는 것이고요. 건물이라고 하는 실제가 있어야 건물의 그림자가 있는 법입니다. 이 땅에 세워진 성막과 제사장은 하늘에 참되고 영원한 성전과 그리스도의 그림자였다고 증언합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모세 시대에 성막이 세워지고 제사장이 세워졌던 것은 그 모든 것들이 그림자인데 그것들의 실제인 하늘의 성전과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이 땅에 그 그림자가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첫 번째 언약에 실패하자 이제 그 모든 그림자를 거두어 들이십니다. 이것으로는 안 되겠다 해서 모든 그림자들을 거두어 들이시고 그 그림자를 있게 했던 참된 실제를 이 역사에 들여보내십니다. 이제 진짜 선수가 역사 가운데 입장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참된 선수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은 이 역사 가운데 와주신 영원한 실제이고 또 참된 선수이십니다. 자, 오늘 말씀 육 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더 좋은 약속, 더 좋은 언약을 세우신다입니다. 그 첫 언약과 다른 새 언약을 세우신다는 것이죠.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구약의 한 말씀을 인용합니다. 바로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말씀, 바로 새 언약에 대한 내용이죠. 여러분, 옛 언약이 돌판에 새겨졌다면 새 언약은 어디에 새겨집니까? 오늘 말씀 십 절 이하의 말씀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 말씀을 인용하는 부분인데요. 십 절 말씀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어디에 기록한다고 합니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에 그 법을 적어주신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돌판이었죠. 십계명은 돌판이었습니다. 이제 돌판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법을 새겨주신다고 합니다. 이게 새 언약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외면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켜 주시고요. 우리가 지킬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칼빈의 증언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지도 주시고 능력도 주십니다. 그게 새 언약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새 언약을 가능하게 하신 분, 새 언약을 맺게 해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발견합니까? 사랑하기를 포기할 줄 모르는 하나님의 그 신실한 성품을 발견합니다. 어, 첫 언약을 인간이 파기했다면 하나님도 인간을 포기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게 상식이고 그 마땅한 결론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포기했으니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는 게 마땅한 결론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첫 언약을 이스라엘이 지키지 못했을 때에 어떻게 하십니까? 굳이 또 새 언약을 마련해 내십니다. 인간이 요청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하셔서 우리에게 제시해 주십니다. 이 언약 새롭게 줄 테니까 한번 잘해보자 하십니다. 첫 언약은 돌판에 새기면 되었어요. 간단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새 언약을 맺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했습니까? 돌판 이상의 것이 필요했죠. 하나님은 새 언약을 마련하기 위해서 시내 산이 아니라 골고다 언덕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돌판이 아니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 마음판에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새겨 주시기까지 했습니다. 첫 번째 언약에서 이스라엘은 돌판에 적힌 율법과 홀로 씨름해야 됐습니다. 그러나 새 언약에서 우리는 홀로 씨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역동적인 협력 사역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의 아들을 이처럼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기를 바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마음을 바꿉니다. 감정이 오락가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요, 언제나 변함없으신 하나님이 인내하심으로, 인내하심으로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를 붙드시는, 갈대처럼 늘 흔들리는 우리를 붙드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온전한 사랑과 순종으로 보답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하시는 주님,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를 신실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도 신실하게 순종하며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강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흔들릴 때에 우리 생각과 마음판에 하나님의 영원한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새겨 주옵소서. 그 예수를 바라봄으로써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의 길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보듬어 주시며 건강의 문제로 아파하는 신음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특별히 긍휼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경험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